네, 안녕하세요. 매집주만 경력 12년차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시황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 미증시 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발 우려 속 혼조 마감했습니다. 자, 은행 파산 위기가 이 실리콘밸리 은행에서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이 부분의 이 불확실성과 우려감이 다시 시장에 이 공포를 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는 호재죠. 여기 보시면 제가 처음 실리콘밸리 파산 사태 터졌을 때 이 은행이 파산하는데 왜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오를까라는 부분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굉장히 자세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던 바 있습니다. 이제 뭐 한 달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은행 쪽 위기는 올해 계속 이슈가 될 거고, 이 부분은 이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도 이 중국계 코인 쪽에 이 급등 랠리를 불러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네오 역시 대표적인 중국계 코인 중 하나죠. 자, 제가 박스권으로 표시해 놨는데 이 14,700원에서 이 13,400원 이 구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매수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전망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데 왜 이 중국계 코인이 올해 대세가 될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 영상 후반부에는 이 airdrop에 관련된 설명까지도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공짜 수익이라서 안 받으면 손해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니까 이제 월 200만원 전후 꼭 챙겨서 부업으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구독 퀴즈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누르시고 해당 번호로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기프티콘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최근 아비트럼 실전 매매 영상 먼저 보여드리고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입니다. 현재 4월 매집주 무료방이고요. 지금 인원 822명 들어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비트럼 890만원 수익이죠. 그리고 이분은 3200만원. 자, 마우스 커서 내릴 때 오른쪽 옆에 4월 14일 날짜 뜨는데 지금 방 분위기 어때요? 굉장히 좋죠. 사진 이미지만 띄우는 건 포토샵 조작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800명이 넘는 방에서 제가 직접 스크롤을 내리며 보여드리는 거는 이 모든 수익과 분위기가 사실이라는 겁니다. 수익률이 안 좋으면 이 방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이런 대화 인증 못하겠죠. 자, 아비트럼 너무 잘 가네요. 또 이런 말씀 해주고 있고요. 자, 이런 선물 매매 760% 이거는 그냥 자주 있는 서비스 수익입니다. 자, 돈이 돈을 낳습니다. 이거 진짜 맞는 말이에요. 수익을 계속 보면은 이제 원금이 늘어나고 원금이 늘어나면 수익 금액은 당연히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자, 코인 쪽 뭐 현물 매매, 이런 선물 매매, 수익률 진짜 상위 1%라고 제가 자신합니다. 그리고 이 무료 카톡방이 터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 진짜 터 무시 못합니다. 올해 1월부터 수익 내는 거 승률이 지금 거의 97%예요. 자, 카톡방에 대화가 너무 많아서 사인 놓치면 어떻게 하죠? 라는 걱정할 수 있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전문가만 매수와 매도 사인을 줄 수 있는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4월 13일 아비트럼 1620원 이하로 진입드렸고 비중 30% 태웠죠. 비중을 많이 태운다는 건 그만큼 확신이 있다는 겁니다. 확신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정보를 안다는 거고, 저는 국내에서든 뭐 이제 해외에서든 정보를 얻는 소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코인 쪽 호재 나올 만한 일정 웬만한 거 다 알고 있고 정리해 놓은 파일 당연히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 저한테 진단 받으세요. 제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종목 10개, 뭐 15개 가지고 있으시죠? 물려 있는 게 대부분일 거고 어쩌다 수익 나는 거 분명히 3%에서 뭐 5% 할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돈 절대 못 법니다. 종목 개수 무조건 줄여야 돼요. 아무리 많아도 이 3개 이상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종목 개수 최소로 해서 비중 태워야 돈을 법니다. 자, 사놓고 존버하지 마시고 사자마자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하세요. 자, 이 방 카톡 무료방인데 터가 굉장히 좋아요. 자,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이 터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투자를 할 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재료, 이슈가 있는 종목만 매매를 합니다. 당장 터질 재료나 이슈가 없으면 종목이 가지를 않아요. 매집 흔적이 완료된 종목들 위주로 들어갑니다. 이제 매집을 시작하는 종목들은 기간이 6개월, 1년 오래 걸리죠. 저는 이거 바라지 않습니다. 매수가 끝나고 2, 3일 혹은 1, 2주 뒤에 바로 슈팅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선호를 합니다. 이것저것 단타 매매 20, 30개 진행하지 않아요. 제대로 크게 수익 낼 매집주 한두 종목으로 비중 크게 태워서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부탁드리고요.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4월에 진행하고 있는 매집주 공유드리겠습니다. 이 은행권 위기가 이제 다시 점화되고 있는 와중에 이 비트코인과 금의 상관관계는 2년 최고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으로 간주하는 인식이 확산됐음을 이제 시사하는 거고요. 이 BTC 보유 주소수는 지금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죠. 이 와중에 탈달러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국 은행 시스템의 기저 위험을 노출시킨 3월 은행 위기의 결과로 매우 적극적인 탈달러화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내용 보이시죠? 자, 이 자금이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죠?
이 중국 위안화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디지털 화폐에 있어서 지금 미국의 패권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우려로 이 CFTC 전 위원장도 얘기를 하죠. 미국 암호화폐 적대하지 말고 포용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자, 얼마 전에 이 사우디도 이제 중국 쪽에 이제 합류를 하면서 이 페트로달러 영향력이 대폭 줄었는데, 지금 이 중국 대외 거래 위안화 비중이 달러화를 추월하고 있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홍콩 암호화폐 시장 재개방이 이 6월 1일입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알아주는 대기업들, 프로젝트 대부분이 다 이 홍콩 쪽으로 이제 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 홍콩 뒤에 있는 게 바로 이 중국이에요. 자, 주가는 선 반영되기 때문에 5월에 뭔가가 있어도 단단히 있겠죠. 자, 홍콩 재개방 수혜주 무료로 나도 자세히 들어보고 싶다. 아래 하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종목 매매만 하지만 이 코인판에 오래 있었고 좀 경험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airdrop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 이 하루에 5분에서 10분만 투자해서 미션 참여를 하면은 이 공짜로 한 달에 200만 원 전후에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다 안 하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일정과 미션을 일일이 다 알아보고 찾아다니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귀찮아요. 번거롭기도 하고. 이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힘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부분을 서포트 해주고 잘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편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airdrop으로 한 달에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벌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rdrop 이벤트가 현재 4개가 진행이 되고 있죠. 한 달에 평균 뭐 3번에서 이제 4번 정도 이벤트는 거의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인데 대략적으로 뭐 1472명 정도 있어요. 자, airdrop 일정과 이제 뭐 참여 방법 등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종목 관련된 질문도 물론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뭐 선물 매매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고요. 자, 지난번에도 총 3번 정도 참여를 해서 약 뭐 200만 원 정도 공짜 airdrop을 받아가셨습니다. 이거 인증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airdrop 같은 경우는 그냥 참여만 한다고 뭐 100% 당첨되지는 않습니다. 당첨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이다 보니까 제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고 이 airdrop 참여하셔서 한 달에 200만원, 하루 5분에서 10분 투자 부업한다 생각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